사유리랑 돌아갔어. 진심이야? 수많은 변명거리 중에서 몸이 안 좋다는 것 같은 핑계로 같이 안 가고 집에 먼저 보냈다는 게? 사랑 싸움도 정도껏 하시지. 잠깐, 잠깐. 우선 나랑 사유리와의 친구 관계를 오해하지 말아줄래? 그리고 사유리가 오늘 날 피하더라고. 그래서 별로 강요하고 싶진 않았어. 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유리, 네가 그런 반응을 보이는 거야? 진정해 얘들아. 아까 얘기 같이 해봤고 별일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 뭐라고 했는데? 자, 어쨌든 축제 준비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정해야 되니까 각자 주말 동안 어떻게 준비해올지 생각해보자. 내가 할 일은 이미 정해져 있잖아. 그렇네. 나츠키는 컵케이크를 만들기로 했어. 좀 양을 많이 만들어야 하기는 해. 맛도 다르게 말이야. 근데 나츠키 그 많은 걸 혼자서 다 할 수 있겠어? 밝네요. 그죠? 그리고 난 시 팜플릿을 정리해서 인쇄할게. 사유리는 팜플릿 디자인을 도와줄 거고, 그리고 유리는 얘들아. 유리는 뭘 해야 할지 같이 생각해주면 안 될까? 왜 얘는 그러지? 전 무능한가 봐요. 아니야. 그런 뜻은 아니었어. 여기에 너만큼 재능 있는 사람이 또 어디 있다고 그래. 나츠키 너마저 삐진 거야? 아휴, 내 눈에도 훤하다. 보통 사유리는 인정해주지 않는 편인데 역시 사유리가 없으니 모니카도 고전하네. 사유리가 되게 중요한 역할이었네, 그죠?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주는. 그렇다고 여기서 포기하면 영원히 제자리 걸음뿐이야. 그러니까 유리, 우리 중에서 손글씨 제일 예쁜 게 너잖아. 그럼 네가 현수막이라던가 장식 같은 것 등을 만들어서 이 교실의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되겠다. 분위기요? <laughs> 얘한테 맡겨도 돼? 얘 완전 막 여기다가 유령 달고 막 호박, 할로윈 호박 달고 막 되게 무서운 거 막 이렇게 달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잘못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 분위기 완전 좋아요. 얼굴에 열정으로 가득 찼어. 핏빛으로 막 피칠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막? 되게 되게 막 신났어요 방금. 좋아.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야. 그러면 박쥐 너만 나만. 나는 그냥 너희를 위해서 방해하지 않고 집에서 게임이나 할게. 진짜 무능한 사람만 말이지. 아, 내가 둘 중에 한 명을 도와주라고. 원한다면 나를 도와줘도 되고. 아, 여기서 고르는 거겠다. 모니카 말대로라면 난 주말 내내 부원 중 하나랑 보내게 되는. 크, 좋네요. 저야 도와주면 감사하죠. 오, 주말 데이트?
있잖아요, 나츠키씨. 아까 그 정도 양은 어림도 없다는 투로 말씀하셨잖아요. 견제 들어가네요, 또. 견제 들어가네요. 그죠? 나랑 자기랑 있어달라고 지금 나츠키한테는 필요 없다고 좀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다면 저랑 장식을 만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 잠깐, 내가 언제 그랬어? 그리고 장식 몇 개 만든다고 힘이 얼마나 든다고 그래? 너야말로 박쥐랑 함께 하고 싶어서 변명을 만드는 거야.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아, 또 이제. 얘들아, 얘들아, 좀 진정 좀 해봐. 결국에 돕는 사람은 박쥐인데 무슨 일을 하고 싶을지는 박쥐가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어? 이 녀석. 어, 마음에 들었어. 너 말 그대로 방금 고백. 미안, 미안. 그냥 한 얘기야. 그냥 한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 저장 중요하겠다. 자, 여기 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거 기억해주세요. 맨 마지막에 하자. 맨 마지막. 이게 중요할 것 같거든? 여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요 맨 마지막 쪽에 요거 합시다. 아, 이게 뭐야. 사요리 점점점 뭐야, 이거. 아니야, 모니카. 난 원래 모니카 루트를 타고 싶었어. 그래, 모니카. 왜? 모니카 우리 셋 중 도움이 <laughs> 제일 필요 없는 건 너잖아. 에, 그치만. 왜? 팜플렛 인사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사유리 씨도 돕기로 했잖아요. 맞아. 사유리가 도와준다 그랬구나. 하지만 선택한 건 박쥐였잖. 아. 어, 맞아. 자기 선택하라고 부담 줬다고. 아, 왜? 왜? 그것보다 마음속에 속셈이 가득 담긴 너희가 할 말은 아니지. 모니카가 이런 적 처음이에요, 그죠? 뭐라고? 이거 파탄 나는 거 아니야? 파탄 나는 거 아니야, 지금? 문예부 파탄 각인가? 혼란의 도가니인데? 아, 왜? 아, 그럼 사유리를 보내줘. 아, 뭐야, 아. 야, 잠깐만. 이러면 안 되지. 나 모니카 루트 타고 싶은데. 일단 저장 하나 더 하고. 그럼 사유리를 도와주면 모니카랑 같이 있는 거 아닌가? 그지?
사유리가 모니카를 도와준다고 그랬으니까 사유리한테 가면 <laughs> 모니카 루트를 탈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죠? 사유리. 맞지? 사유리. 아무나 도와줄 수 있다면 사유리를 돕고 싶어. 이웃이기도 하고. 하지만 모니카 씨가 방금 사유리는 모니카를 도와주기로 했다고 했잖아. 어휴. 아니야, 너희가 그렇게 싫은 게 아니야. 아, 안 돼. 아, 뭐야. 안 되잖아, 이것도. 모니카 하고 싶다고! 그거 어쩔 수 없죠, 유리. 아무래도 유리를 도와줘야겠어. 진심이야? 어, 응, 진심이여. 아, 나츠키도, 윽. 저 한번 도와줘 봅시다. 모니카 루트 못하는 건가? 얘도 약간 화났어요. 혼자 괜찮겠냐고 했는데, 그랬어. 괜찮을 거라고 했잖아! 좋아, 좋아. 티 안 내려고 하지만 나츠키가 화가 났다는 건 누구라도 알 수 있었다. 그럼 정할 건 이게 다야? 이게 다인 것 같네. 정말 막 들뜨지 않아? 들뜨다라는 표현을 쓰기는 좀 그렇지만요. 조금 기대된다고는 할 수 있겠네요. 박지야, 넌 어때? 나? 아, 결과가 기대되긴 하네. 그럼 다행이야. 나츠키, 넌 어때? 나츠키 화났어, 지금. 뭐? 왜 다들 나한테 소리 지르는 거야? 열받았어, 열받았어, 지금. 모니카가 확장팩이라고요? 너무한 거 아니냐? 아, 확장팩이라고? 일단 뭐 저는 유리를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지금. 아, 확장팩 유료인데. 진짜 DLC야? 뭐 어쨌든 저는 주말에 유리를 도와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 다행히 잘 풀었네. 유리가 이렇게 또 풀어줘가지고 DLC 사야겠다. 다들 가방을 싼다. 저기요. 응? 난 뒤돌아봤다. 죄송해요. 이번 주말에 연락할 방법이 없다는 걸 깨달아서. 아, 드디어, 아, 이제 첫 전화번호를, 아, 이제야 전화번호를 따네요. 그죠?
그럼 일요일에 박지씨 집 앞에서 볼게요. 내 이름인데 왜 이렇게 어렵냐. 제 이름 박지우입니다. 우. 근데 여기 치다가 빠져가지고 박지가 된 거예요 지금. 응? 우리 집? 왜 우리 집에 온다고? 내가 널 도와주는 거니까 당연히 너희 집에 간다고 생각했거든. 아, 그 말도 맞긴 한데, 하지만 괜찮다면 박지씨 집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아, 뭐 좋아. 그럼 그렇게 하자. 난 굳이 유리에게 이유를 물어보지 않기로 했다. 누구 집에서 보든 상관없으니 그냥 방 청소나 열심히 하기로 했다. 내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 난 너처럼 별로 창의력이 풍부하지 않거든. 너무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박지씨. 제 생각에 저희는 아주 잘 맞을 거예요. 혹시 절 고르셔서 기분이 나쁘거나 하시면... 잠깐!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잘 모르겠어요. 저를 고르신 이유가 잘 떠오르지 않는걸요. 가장 평범한 이유를 잊고 있어. 내가 널 고른 건 단순히 널 돕고 싶어서야. 하지만 유리는 과하게 긴장한 표정으로 생각했다. 유리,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마. 네가 그러고 있을 때 내가 지적해주길 바랬던 거지, 그치? 저 몰랐는데. 내가 말했지, 내가 원해서야. 그게 전부야. 내 말 믿지? 저는... 아닌데, 나 모니카를 원했는데. 저는 믿어요. 그리고 일요일이 정말 기대되네요. 나도 그래. 좋아, 일요일날 만날 것 같은데 지금? 말도 안 돼! 진짜로 유리가 일요일날 내 집으로 오는 거야? 물론 사유리와 주말을 같이 보내고 싶었지만 그래도 유리가 내 집으로 온다는 생각에 긴장감이 지붕 끝까지 차오른다. 이쯤 되니 상대하기도 편해지긴 했지만 학교 밖에서 만나는 거니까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잖아? 걔도 기대된다고 했었고 난 머리를 흔들어 생각들을 떨치려 노력해본다. 왜 사유리한테 들킬까봐 걱정이 되는 걸까? 서로에게 그런 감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애초에 동아리 활동 때문에 만나는 건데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계획대로만 하면 되겠지. 좋아, 이제 일요일인가? 벌써 일요일이 왔다. 유리가 온다는 생각만 해도 긴장된다. 긴장할 필요 없다고 혼자서 되뇌곤 하지만 소용없다. 유리는 내향적인 사람인데다가 되게 친절해서 둘만 있을 때라면 분명히 마음을 더 열 텐데. 그건 그렇고 유리와 나는 가끔 카톡을 주고받긴 했다. 처음엔 되게 조심스럽게 문자를 보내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자기 얘기를 줄곧 한다. 뭐 유리는 그렇고 사유리가 엊그제 동아리를 일찍 나간 후에 어떤 소식도 듣지 못했다. 우린 서로 문자하거나 하는 사이가 아니니까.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사유리를 걱정하는 마음도 있는 모양이다. 사유리의 말과 모니카의 말 사이에서 고민한다. 사유리가 날 필요로 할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혼자 내버려둬도 정말 괜찮을까? 나는 유리가 오기 전에 사유리를 찾아가 보기로 했다. 물어보는 것보다 전에 그래왔던 것처럼 난 그저 보러 갈게라고 문자만 보냈다. 사유리의 집에 도착하고 들어가기 전에 문에 노크했다. 어릴 때부터 자주 같이 놀다 보니 처음부터 가족이었던 것처럼 그냥 문을 들어가는 버릇이 생겼다. 집안은 조용하다. 사유리는 1층 방에 없다. 방에 있는 거겠지. 평소에 사유리라면 벌써 내려와 반갑게 맞아줬을 텐데. 난 사유리의 침실로 가서 마침내 사유리를 찾았다. 사유리? 뭐야 이 젖소 인형은. 안녕 박지? 난 그녀의 방에 앉았다. 사유리가 억지 웃음을 지어보지만 난 이미 사유리가 전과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몇 분의 침묵이 흐른다. 이런 식으로 찾아온 지 오래됐다, 그치? 아, 그런 것 같아. 오래됐네. 그렇게 바뀐 건 없네, 아닌가? 사유리의 방은 여전히 지저분하다. 또한 동물 인형들과 벽장식이 몇 년 전과 같은 것이란 걸 알았다. 내가 더 자주 왔으면 이렇게 지저분하지 않았을 텐데. 네가 청소해주기 때문이잖아. <laughs> 아, 내가. 근데 무슨 일로 갑작스럽게 찾아온 거야? 오늘 유리랑 만나는 거 아니었어? 다 알고 있네요. 모니카가 말해줬나? 다 알고 있네. 근데 잠깐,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사유리는 어제 먼저 왔었다. 모니카가 말해줬어. 부원한테 축제 준비하는 거 알려주는 건 자연스러운 거잖아, 그지? 너는? 오늘 모니카가 도와주러 가는 거 아니었어? 당연하지. 온라인으로 도와주는 거니까. 아, 온라인으로. 아, 그럼 나랑 유리만 만나는 거구나. 우리 사이엔 더욱 침묵이 흘렀다. 사유리는 멍하니 아무 곳이나 바라보고 있다. 지금 사유리의 모든 행동이 이미 사유리답지 않다. 난 결국 요점을 말했다. 금요일에 너 가고 나서 그냥 네가 어떤가 보러 온 거야. 뭔가 잘못된 거 있으면 나한테 숨기지 말고 난 너를 잘 아니까. 그러니까. 사유리는 웃으면서 고개를 저었다. 소용없어, 박지. 왜 평소처럼 만날 수는 없는 거야. 이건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만약 나약하게 굴지 않고 내 감정을 표현하지 않았으면, 내가 만약 바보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그럼 넌 날 전혀 걱정하지 않았겠지. 여기 오지도 않았겠지. 내 걱정할 필요도 없었을 거잖아. 하지만 이게 내 벌이겠지. 아, 얘 좀 짠하다.
아유, 짠하다. 자기 마음 편한 게 왜 이기적으로 말한 거야, 그지? 아유, 딱하네. 사유리. 난 사유리의 어깨를 붙잡았다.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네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기나 해? 뭔가 일이 있던 거. 아, 이 새끼 눈치가. 그러니까 이러는 거잖아. 뭘 알려줘, 이 새끼야. 다 너 때문인데. 와, 진짜 명치한테 때리고 싶겠다, 진짜. 어? 사유리는 공허한 미소를 띄었다. 정말 날 궁지로 몰아넣는구나, 박지. 하지만 네가 틀렸어. 아무 일도 없었어. 난 항상 이랬는걸. 네가 날 처음 봤을 때부터 좋아했었는데 소꿉친구로 계속 지냈던 거야. 몇 년 동안, 그죠? 무슨 말이야, 사오리? 사유리? 정말 말하게 하려는 거야, 박지? 이번에 어쩔 수 없네. 그게 난 사실 심각한 우울증을 겪고 있어. 아, 얘가 우울증이야? 우울증? 되게 밝아서 아닌 줄 알았는데. 우울증이요? 그거 알아? 내가 왜 매일 학교에 늦는다고 생각해? 매일 일어나면 침대에서 나가야 할 이유를 모르겠거든. 내가 쓸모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아는데 뭐라도 할 이유가 없잖아. 학교에 왜 가? 밥은 왜 먹어? 친구는 왜 만들어? 왜 사람들은 시간과 힘을 나 같은 거에 낭비해야 돼? 그냥 그렇게 느껴져. 그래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은 거야. 아, 그래서 약간 시에 막 그런 게 담겨 있었던 거고, 밝고 애들한테 장난치고 칭찬하고 하는 게 이런 것 때문에, 아, 우울증 때문에 연관이 됐던 거네요. 그죠? 내 걱정은 안 하게. 나는 충격을 받았다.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도 모르겠다. 서로 알고 지낸 세월이 얼만데 이런 일을 비밀로 하고 있던 거야. 내가 생각해주는 게 그렇게 원하지 않을 만한 일인 거야? 왜? 왜 나한테 얘기 안 한 거야? 친한 친구로서 정말 섭섭해. 알았으면 도와주기 위해서 뭐든 했을 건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아도 말이야. 매일매일이 조금이라도 나아지도록 노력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난 네 친구인 건데. 얘기 한 번만 했으면 알았을 텐데. 이해하지 못하는구나, 박지. 내가 왜 말 안 해줬는지 알아? 내가 말해줬으면 나 같은 거 걱정해주느라 다른 중요한 일들을 못할 거 아니야. 난 걱정하게 하고 싶지 않아. 남들이 날 신경 쓸 땐 달콤.
달콤 씁쓸해. 아이고, 동일아 구독 달콤 씁쓸하다. 고맙다. 트위치 프라임, 도네도 많이 하고, 구독도 이왕이면 고급 구독으로 고맙다. 가끔은 좋은데 또 가끔은 방망이로 머리를 맞는 기분이야. 아하. 그래서 난 네가 다른 사람들과 친구가 되었으면 한 거야. 다른 사람들이 사이좋게 지내는 게 내 소원이야. 그랬는데 깨달은 게 하나 더 있어. 네가 문예부에서 친구를 만들고 서로 가까워지는 걸 보니까 누가 창으로 내 마음을 뚫는 것 같아. 어우. 오, 얘 불쌍하다. 그래서 세상이 날 고문하는 거라고 한 거야. 뭐래도 아프니까. 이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 여러분들 중에 내가 누굴 좋아하는데 그 좋아하는 사람이 딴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그지? 그 뒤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그런 거 은근히 많아요. 주위에도. 그지? 있지. 내가 이해 못했다는 거 맞아. 네 생각 별로 이해 못하겠어. 근데 이해할 필요는 없어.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도 사유리가 많을 거야. 그지? 사유리 같은 이런 경험을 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마. 다 있겠지 뭐. 한 번이라도 뭐. 뭘 해야 한다 해도 널 그만 아프게 할 수 있다면 그게 내 역할이야. 아니야 박지. 없어. 하나도 없어. 그냥 모든 게 평소였으면 된 건데 그냥 내가 이기적이었던 거야.
하, 박지, 이 죄 많은 남자, 이런 애를 두고 다른 여자 공략한 거임. 이거 완전 나쁜 놈 아니여.
아니 또 그렇게 말하면은 고맙습니다. 드디어 내가 얼마나 끔찍한 사람인지 너에게 보여주게 됐어. 사유리의 눈 아래로 눈물이, 아, 울지마. 내가 이기적이었기 때문에 널 문예부로 오게 한 거야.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나 나약하고 이기적이야. 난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난 이 벌을 받기로 했어. 자존감이 너... 아무 생각 없이 난 한 번 더 사유리의 어깨를 붙잡았다. 이번엔 사유리를 꼭 안아줬다. 아, 박지, 사유리, 난 네가 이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생각해도 상관없어. 네가 날 동아리에 부른 건 정말 좋은 일이야. 매일 너를 보는 것만으로도 난 정말 좋아. 다른 사람들과 친구가 된다면 그건 덤일 뿐이고. 하지만 내가 널 얼마나 생각하는지는 과소평가하지 마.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 박지. 사유리는 날 안지 않았다.
내 팔이 사유리를 안고 있었지만 사유리의 팔은 그저 옆구리에 붙어있을 뿐. 사유리는 내 귀에 조용히 울먹이기 시작했다. 아니야, 이러지 마. 제발 이러지 마. 박지, 너는, 나는. 사유리는 울먹이며 간신히 말을 이어갔다. 지금 내가 옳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지만 사유리가 알아줬으면 하는 건 내가 얼마나 사유리를 생각하느냐다. 네가 이기적이라고 생각한다면 나도 이기적이게 해줘야 하는 게 맞지 않나? 어떤 과정이 필요하든 간에 난 이 상황을 바꾸고 말 거야. 네가 지금 느끼는 기분을 없앨 거야. 내가 뭔가 해줄 게 있다면 꼭 말해줘야 돼. 안 그러면 화낼 거야. 난 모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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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내 사유리가 팔을 뻗어 날 안는다. 아무것도 모르겠어. 다 무서워. 나도 내 감정을 모르겠어, 박지. 고통 말고는 느껴지는 감정이 없어. 하지만 네 포옹은 진짜 따뜻한데? 그리고 그것도 진짜 무서워. 사유리가 팔에 힘을 푼다. 나도 놓아준다. 축제 내일이야. 재밌을 거야, 그치? 재밌겠니? <laughs> 너 같으면. 너랑 끝까지 같이 있어도 되는 거지? 이 새끼 아주 나쁜 새끼구만. 야, 이래놓고 유리랑 작업할 거 아니야, 지금. 그치? 아니. 야, 적어도 어떤 선택지를 선택하면은 얘랑은 이런 게 없어야지, 어? 뭐 죄다 가가지고 그냥 위로고 납시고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아, 사람 나쁜 사람 만드네. 아, 참. 유리 약속을 취소해야. 아니야, 그러지 마. 제발 그러지 마. 그러면 진짜 용서 안 할 거야. 아, 그래도 이제 유리랑 우리 집에서 보기로 한 시간이 됐고, 너만 괜찮으면 우리 집에 같이 와서 도와주지 않을래? 재밌을 것 같은데. 놀랍게도 사유리는 고개를 저었다. 미안. 오늘 이런 상태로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 이해해줄 수 있지? 내가 이해하기 좀 힘들지만 최대한 노력해볼게. 괜찮아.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내일 보자, 알았지? 아, 마음 아프다. 사유리와 작별 인사를 한 뒤에 사유리의 집을 나왔다. 집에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상당히 불안했다. 그렇지만 유리가 오는 마당에 계속 걱정하고 있기도 좀 그러니까 뭐 사유리 괜찮겠지. 내일 분명 즐거운 시간을 보낼 테니 너무 걱정하지 않는 쪽으로 생각해야겠다. 당장 앞에 있는 일부터 걱정해야겠지. 집 앞에 다다르자 눈앞에 펼쳐진 상황에 난 놀라고 말았다. 유리? 오.
사복도 이쁘구만. 오. 집 비어서 미안해. 많이 기다렸어? 아니요, 방금 왔는걸요. 근데 벨을 눌러도 아무 대답이 없어서 걱정되던 참이에요. 문자라도 보내지 그랬어. 네가 온 줄 알았으면 더 빨리 집에 왔을 텐데. 아, 그렇네요. 그런 생각 못했어요. 생각해보니 당연한 거지만 그냥 딴지 걸지 않기로 했다. 아, 어쨌든 들어가자. 뭔가 많이 들고 왔네? 네. 혹시 부탁하신 건 다 사두셨나요? 아, 거의. 최소한 맞게는 사왔어야 하는데. 괜찮을 거예요. 난 유리를 내 방으로 들였다. 유리는 들어오자마자 방을 둘러봐서 괜스레 불안해진다.